오늘 8시에 집들이가 있을 예정이고, 그래도 집들인데 집들이 선물을 좀 준비해오지 않을까. wishlist 한 번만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파 집들이 wishlist. 일단 여자친구가 너무 갖고 싶습니다. 너무 외로워요. 여자친구 일단 적겠고요. 자, 두 번째 바로 건조기예요. 여러분 옷이 안 말라. 나 그래서 아까 전에 뭐 했는지 알아? 헤어드라이기로 팬티 말리고 있었어 내가 혼자서. 제발 좀 빨리 말라라. 세 번째로 이제 삼텐바이미. 친구 집에 약간 돌아다니면서 봤는데 너무 맛돌이었어요. 네 번째는 공기청정기. 목이라던가 숨 쉬는 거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공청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다음으로 나오는 다섯 번째 원하는 wishlist는 님들아 가습기입니다. 방송인들의 완전 super wishlist 중에 하나로 좀 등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나름 그래도 양심 있는 사람이란 말이죠. 간단하게 에어컨입니다. 7번도 있음, 7번도 있음. 보증금 1,000만 원이거든요. <laughs> 이 친구들이 가지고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특별한 날인데.
그럼 이것만은 들고 오지 마라.
이것만은 들고 오지 마라 리스트. 1번 남자친구입니다. 가지고 오면 진짜 뒤집니다 진짜 이거. 그리고 휴지, 물티슈, 디퓨저. 5번 먹을 거. 내가 요즘 안 먹음. 6번 마음 필요 없어. 가지고 오지 마. 아무튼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누구 왔네. 잠시만요. 야 주주야. 야, 너 덕분에 게스트 땅바닥에 안 앉았겠다 그래도.
그니까. 안녕하세요, 주주입니다.
야, 아무튼 주주야 반갑다. 진짜 오랜만이다.
아니 근데 8시 우리 합방 아니야? 56분인데 왜 아무도 없지? 이상하다.
나도 이상하다고 생각은 해. 아니, 너 일단 와봐. 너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니 사람이? 내가 이제 집들이 한다고 이제 멤버들 연락을 하잖아. 2, 3일 동안 연락이 안 되는 거야. 순간 내가 까먹고 있다가 이 새끼가 오나? 까먹었나? 보니까 이모티콘 따봉 하나 남겨놔. 보내?
아니 그럼 됐잖아.
네.
아니 확인한 거잖아.
다른 걸 떠나서 일단 쿠비 씨 어서 오시고요.
야, 지리네? 지리는데?
<laughs> 이 새끼는 또 뭐야?
안녕하세요. 저보고 매니저냐는데요, 저기 채팅에서? 싸가지 존나 없네. 아, 이러면 안 돼.
아니 근데 집들이 선물은?
가져왔죠?
집들이 선물 하나씩 가져오고 있어. 근데 저 wishlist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봐주세요.
아, 1번 뭐야?
여자친구.
지랄 지랄.
집들이 선물로 보증금을 달라고요?
미친놈 아니야?
어쩐지 나 갑자기 부르더라. 이럴 때만.
개짜치는 게 에어컨 가로 열고 공사비 포함 뭐냐?
그러니까 실외기까지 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모였잖아요. 다들 반갑습니다. 내가 이렇게 모은 멤버의 이유가 있어. 근데 여기 소중한 사람들만 불러가지고 해야겠다라고 해서 모인 게 이 멤버예요. 왜냐하면은
소중한 사람들한테 이제 보증금 집들이 선물로 해달라.
에어컨에 설치비까지.
이거는 근데
미어 터진다.
아, 그 일단 집들이 선물은 나부터 보여줄게. 나부터. 전 진짜 필요 없는 거 가져왔거든요. 어디서도 구할 수 없는 제가 지금까지 받았던 유튜버들 사인. 근데 함부로 펼치면 안 되는 게 이게 4년 전인가 5년 전에 받아서 나락하신 분들 몇 명 있고 은퇴하신 분들도 몇 명 있어.
야, 진짜 있네?
와, 뭐야? 이거 앞에 와나나 아니야?
야, 근데 와나나 사인인데 재원님이라고 적혀있어.
아, 이때 안 친했던 시절.
안 친했던 때. 와. 야, 님들 레버님 사인도 있어.
와, 대박.
세범님 사인 개봉에 들어갑니다.
와,
야, 근데 이거는 너무 좋은데 집들이 선물. 다음 집들이 선물 한번 볼까?
내가 먼저 할게.
근데 얘가 아까 전에 나한테 얘기했을 때 진짜 필요한 거라고 이야기를 한번 했었거든.
맞아.
내가.
근데 오늘 확실히 알았어. 더 필요하다는 거야. 햇반이.
난 밥 해먹어 집밥. 구빈이가 이럴 애가 아니야. 가자.
뭐 이거밖에 없는데요.
야, 님들아, 큰 거 봅시다. 내가 얘기해야 될 게 있는 게 라미는 나한테 좀 좋은 걸 줘야 돼. 왜냐? 박항아를 내가 예전에 소개시킨 적 있단 말이야. 소개팅.
아.
근데 이 새끼 크리스마스도 계란 보냈던 거 알아?
어머.
얘 방송하고 있었거든? 산타 코스프레 해가지고 얘 집 가가지고 케이크 먹여주고 갔어.
와, 진짜 개부럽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요요요요요. 여기서 열어봐도 되는 거지요?
예, 그죠.
라미야,
이게
진짜 하나 있어.
너무 고맙다.
카라미?
따뜻하게 지내라고.
아니, 와, 이거
예, 그거 보시면
집 나오면 레전드.
와, 매국준 넘어?
근데 이거 안 좋아하면 안 되지. 본인이 만든
그러니까.
월바자리 치원님 감사합니다.
이거 안 좋은 거야 그러면? 안 좋게 만든 거야 이거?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캐시백은 들어봤는데 굿즈백.
안 좋게 만들고 막 싸구려야?
발렌시아가에서 나오길래 디자인 되게 멋지다.
야, 근데
갑자기 형 굿즈라니까.
왜 그래?
아, 심지어 이거 근데 이거 내가 갖고 있는 게 이 사람이 보내준 게 아니야. 사라고 해서 산 거야.
그러니까 얘가
강매했네.
역 집들이 선물해가지고 저 좀 준비한 게 있어요. 근데 이 놈들아, 니들이 사온 거에 4배가 더 비싸. 내가 쓴 게.
아, 진짜로?
다 합쳐도 4배면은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합쳐서 4배면
아니야, 최소 10배야.
미안할 줄 알았는데.
고마워가지고.
뭐야?
나 하루 사왔는데. 근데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아?
여기 안에 0818 호스트 있지. 이 사람아.
야, 이거 하나에 17만 원이었어. 하나 17만 원, 하나 22만 원.
아니 미안해. 그래서 밥은 언제 시켜준 거야?
아니 내가 얘기하는데 뭐 했잖아. 밥 뭐 시켜줄까?
아니, 빨리 밥이나
개 배고파 근데 진짜.
의견 통일해봐. 나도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어.
면 먹고 싶다 면.
아, 그러면 중식으로 가자.
중식 좋다. 나 불도장. 불도장.
마라탕.
난 잡탕밥, 잡탕밥.
불도장, 불도장.
나 유산슬.
불도장.
아니 누나 뭐 끝도 없다.
유산슬.
전가복.
동파육.
아, 그러면 차라리 그렇게 하면 되겠다. 형 그냥 형편 좀 힘드니까 방송하고.
아니 힘들지 않다고.
우리가 밥 먹고 오자.
우리가 디코로 공유해줄게.
야, 근데 존나 웃기게.
재밌겠지?
니네 모바일, 니네 모바일.
형 막 뒤에 뭐 장식하는 거 좋아해?
어.
어.
뭔데?
이거 예.
우와.
어, 뭐야?
모르포나이 폰인데 졸라 예뻐.
야!
뭐야?
아, 이건 다른 사람 선물이야.
내 거는 후드티 같은 거 주워놓고 넌.
이게 파란색이 그냥 파란색이 아니라 이게 그 빛이 반사돼가지고 나온 파란색이라 가지고
잠깐만.
야, 근데 이 새끼 눈 돌아가.
적당히 아니야?
집들이 선물로 내 거는 내 후드티랑 이런 거 주워오더니.
아, 잠깐만, 근데 후드티 대충 만들었어? 후드티 왜 자꾸 안 좋다고 해? 후드티 산 팬들은 다 어떻게 되는 거야? 뭐가 되는 거야?
산 사람들 환불하셈.
아, 아니 진짜.
어, 잠깐만 잠깐만 뒤로 가봐. 이 새끼 뭐야 이거?
아.
아이 변태 새끼야.
휴지가 많이 있었던 이유가 있었구만.
봤으면 지워. 아 뭐야 이거?
야 살색이야.
야 이 새끼 뭐? 아니 이거 어제 합방한 애가 갑자기 맥심 모델 나갔다 그래도 지금 비키니 보여줬어요 그냥.
왜 안 지우고 저장해놔? 변태 새끼 아니야 이거. 뭐해?
뭐야 이거?
이거 내 이메일.
아 여기 보내라고? 아무튼 이것만 후딱하고 밥 먹으러 갑시다. 질문 6개 있거든요. 22만원짜리 1등 주고 2등한테 17만원짜리 줄게.
난이도는 몇이야?
그러니까 님들이 나랑 조금만 친하면은 친하잖아 우리.
그러세요.
아니 근데 그 12월분 입금 안 됐어.
무슨 소리야?
시급이.
아 시급이. 아 미안.
12월비 입금 안 됐어.
나 핵한테 얘기했는데.
저도 지금 4개월 밀렸어요.
그 연체되면 좀 그 이자부터.
첫 번째 질문 진짜 심플해요 진짜. 공파의 생일은 언제일까요?
8월 28일.
이 사람아.
그래서 0828가 아니야?
맞추느라.
일단 너랑 나랑 생일이 일주일 텀이 나. 근데 내 생일은 7월 11일이야. 일주일 뒤면 7월 18일.
난 7월 19일.
7월 17일.
7월 21일.
정답은 7월 18일이었어.
아 아, 나 하루 차이야.
아쉽다. 7월 17일 했는데.
진짜 아쉽다.
진짜 아, 커피 나왔어. 커피가 왜 이렇게 많아?
야 띵동 맞아? 커피 띵동이야 저거 띵동?
그럴까? 앞에 아무도 없어.
아니 현관이네 그거.
현관 아니야?
치매도 뻔했어.
밖에 왔나 본데?
이걸 어떻게 들어왔니?
야, 니 근데 야, 너 어떻게 들어왔어?
집 비밀번호 어떻게 알고?
뭐야?
뭐야?
어떻게 왔어?
야! 와!
아 wishlist 1번이 지금 왔네.
와!
그래서 적었네 wishlist.
아 여기서 공개하는 거야?
어떻게 들어왔어?
문이 열려 있던데?
야.
라고 방송에서 커버 쳐줘야지.
자, 두 번째 질문. 공파의 첫 유튜브 영상은 무엇이냐?
너무 쉬운데?
이거는 힌트가 있잖아. 내가 뭘로 시작했는지 알면 좋잖아.
너 예전에 그거 하지 않았냐? 저 게이예요. 남자랑 약간 네.
뭐라고?
아, 그 비밀이야, 비밀.
저 게이입니다.
아 나 진짜 알 것 같아.
아 해봐 일단은.
형 그 유튜브 한 명한테 그 영향 받아서 시작했잖아. 그 신태일님한테 영향 받아서 대신.
캐나다 버전.
절대 아닙니다.
Can I do? 막 이러면서 이제.
아, 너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하는데 영도로 막 같이 막 말하는 거?
지금도 하고 있는 콘텐츠인데?
공룡 게임?
정답은 공룡 게임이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
아, 나 이거 알 것 같아.
고릴라!
안경 쓰고 피어싱 하나에 귀걸이 하나에 십자가 목걸이 입고.
아니라고.
나도 근데 진짜 알긴 해.
맞춰봐.
나 맞춘다. 내가 맞춘다 그냥.
한 글자씩 한 글자씩.
그래.
한 글자씩. 오케이. 먼저.
김. 아니, 맞긴 하잖아.
한 글자씩 다 뭔데?
은.
아 누가 한 명 맞춰봐. 다음으로 넘어가게.
정국.
어? 정답이야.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내가 롤모델?
그런 거지. 공파가 지금까지 한 연애
근데 나 이거 그럼 찐으로 세려.
사람 숫자로지 사람
숫자로.
사람 숫자로? 사람만?
사람만 해.
사람이 아닐 수도 있지 왜 그래?
내가 뭐랑 사귀었는데?
야 잠깐만 남자 포함이야?
아 뭔 남자 포함이야.
형 저번에 그 버추얼 꼬시려고 했는데 아내가 남자여가지고 실망했던 것도 포함해?
포함하지 마.
테이즐 런너에서 사귄 것도 포함이야?
아니라고 해보질 않았어. 구빈.
4번.
3번.
2번.
한 번.
난 그 언니한테.
그러네. 오늘도 네가 옆이네.
듣다가 말아가지고 그것까지 포함하면 4번이거든? 그게 안 됐다 그러면 3번.
근데 나도 3번.
어.
넌 왜?
너가 이제
내가 너한테 얘기했다고?
정답은 한 번입니다.
솔직하게 해!
자, 카라미가 2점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 이거는 질문이 의미가 없는 질문이야. 게이가 맞다 아니다.
형 그 호모 안드로진 asexual 그거 아니었어?
뭐야?
호모 안드로진 asexual인가 뭔가 그거 아니었어? 나한테 말했었잖아.
람마 람마.
달팽이야?
뜨거운 물로 샤워해. 차가운 물로 샤워해.
아, 나 알 것 같아. 그래서 아까 여자만 취급했던 거구나.
아, 그럼 내 번 맞잖아.
내가 남자랑 대본 당했다고? 아, 진짜 꼭 가가지고 한번 열어주세요. 밥 먹으러 가자.
아, 형은 있어야지.
나 진짜 있는다.
응.
야, 여보세요? 너네 방송 켜주는 거지?
방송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사장님께 여쭤보고 된다 하면 켜보도록 할게.
왜, 전화를 해서 방송 되는지 물어보고 안 된다 그러면 다시 다시 올라와서 같이 밥 먹으면 되잖아.
알겠어.
여보세요? 야, 라미야, 방송은 어떻게?
방송?
예.
켜야 돼?
예?
안 먹고 싶은데 아쉽다. 취하는데.
야, 주주야 끝나고 오는 거지?
뭐라고? 잠깐만, 여기 잘 안 들린다.
나를 안 데려갔어 사람들이.
끊겨가지고.
나는 왜 안 데려?
야, 얘는 왜 안 데리고 갔어?
안 데리고 간 게 아니라 나 온지도 몰랐어, 은별이. 오늘 꼭 우리랑 같이 먹고 싶어? 굳이 아니야, 굳이?
부르면 가지.
집에서 라면 끓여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런 식이면 나도 그냥 밥 따로 먹어.
어, 그래? 너도 혼자 방송. <laughs> 야, 은별아.
어.
우리가 식당 주소 찍어서 보내줄게. 거기 가서 먹으면 돼.
아, 거기 가서 먹으라고? 너네가 거기 있는 게 아니라.
그 식당을 내가 지정해줄게. 거기서 먹으면 돼.
나 갈게.
너만 있는 것도 웃겨. 그러니까 내가 딱 눈 감고 10초 셀게. 아, 가서 문 열고 와. 들통 안 나게. 딱 진짜 시킨다.
아니, 오빠 먹는다니까? 근데 문은 열어놓고 올게. 기다려봐. <laughs> 이게 방송 그림은 나와줘야 되니까.
진짜 진짜 10초 셀게 나. 10, 9, 8, 1.
공포형 왔네? 공포형 뭐야?
뭐야?
왔어?
야야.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앉아 계셔, 앉아 계셔.
아, 야, 미안.
형 자리.
왜 나?
그쪽에 있는 간장 좀 줄래?
공포형 간장 좀.
간장 좀 줘봐.
이거. 아, 좀 삐딱했나 보다.
도움이 안 돼.
이러니까 사람들이 기대를 안 오지.
와, 야, 너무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겠다. 너.
주인공이 있으니까.
정말
누른자나 누른자. 누른자 아깝나. 이렇게 하고.
야, 냄새 너무 좋은데?
공파 형,
아.
먹어 먹어.
아.
왜 안 먹지?
아, 진짜 안 먹어.
이게 뭐야?
오빠 건배사 해줘.
잔 들어, 잔 들어, 잔 들어. 얘들아, 나 이번에 한국에서 처음으로 집 구한 건데 다들 집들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많이 먹고 많이 사. 자, 하나, 둘, 셋. 아!
김치님 영상풍선 25개 감사합니다.
공파도 앞치마 필요해?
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아, 형 77밖에. 아, 씨.
아.
거기 이제 없어.
아, 고마.
거기 아니야.
아, 여기.
아, 아니야. Delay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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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ay야. Delay, delay. 아, 어.
나를 위해서라도 쳐. 얘는
극심한 가뭄으로 말라버린 땅에서 영양실조로 온몸이 부어버린 알리.
아, 같이 먹어, 같이 먹고 싶었는데.
공파 형 짜장면 단무지랑 같이 먹어야지.
아, 야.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뭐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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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셋.
아, 좋다, 좋다.
생각보다 우리 5명이서 많이 못 먹었다. 우리 7명, 7명.
6명,
7명.
7명, 7명. 아이고, 우리 요이님. 아우, 저기 뭐야. 아우, 감사합니다. 아, 뭐해 지금 나 지금 돈 땄더라 빨리 리액션해 뭐해.
와, 감사합니다, 형님. 아, 형님.
그러니까 너가 좀 틀어줄래?
음.
어, 왜?
하고 싶은 게 있나 봐.
왜?
안녕.
미쳤나봐. 미쳤나봐. 아니 식탁 아래로.
어, 어딜 만져?
야.
안 가리네.
얘들아, 이제 가자. 다 먹었다. 수고했다 오늘. 와줘서.
됐다 이제.
니코차님 10개 감사합니다. 캐나다랑 다를 게 뭐냐.
아, 이
더치페이.
아.
우리가 다 얻어먹긴 좀 그렇고 더치페이 해줄게.
나 보낼게. 아, 진짜 보낼게, 진짜 보낼게. 어.
그렇다. 혹시라도 까먹을 수 있어서 다시 한번 말해주지만 오늘은 0828의 집들이다.
아니 짱 아사다카라 어기대.
거짓말 아니라 가지고 놀아. 나 진짜 정글 때. 자, 잠시만, 화장실 좀. 뭐야, 아니 집에 가는 거.
아, 형 맛있었다.
야야야야, 맛있었지, 맛있었지.
맛있었어.
어?
너무 배부르지 않아?
약속을 잡으면 어떡해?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뭐야?
했는데 진짜 우리를 안 믿은 거야?
아, 미안하다 얘들아. 뭐야, 나 진짜 뭐 가는 줄 알았어. 아, 얘들아, 그래도 너무 고맙다. 야, 밥은 당연히 내가 살게.
에이.
대리 신청이에요.